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찾아온 도레미파솔라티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아 맞다. 영상 시작하기 전에 끝까지 봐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꼭 눌러주세요. 그럼 시작해보죠. 고고! 네, 오늘 제가 그 가격이 적은데 그
착한 얼굴에 그렇지 못한 태도, 가녀린 몸매 속 가려진 볼륨은 두 배로 거침없이 직진 굳이 보진 않지 눈치.
그 여기 뜯어져 있네. 그 가격이 적은데 문구점 후기를 해볼 거예요. 삼천 원입니다. 너무 가격을 못 내서 죄송합니다.
Black 하면 pink 우린 예쁘장한 savage.
네, 먼저 핑크 스무디 슬라임입니다.
원하던 대놓고 뺐지. 너 뭐래도 칼로 무배기.
이거는 많이 아실 거예요, 여러분들도.
두 손엔 가득한 fat checks. 궁금하면 해봐 fact check. 눈 높인 꼭대기 물 만난 물고기 좀 독해.
네, 되게 좋아요. 이거 꼭 사보시길 추천드립니다.
난 toxic 유혹해 I'm foxy.
이게 엄청 좋아가지고 계속 만드는 중독이 됐어요.
두 번 생각해. 흔한 남들처럼 착한 척이 못하니까 착각하지 마.
이게 엄마!
쉽게 웃어주는 건 날 위한 거야.
엄마! 어, 생각보다 터졌는데.
아직은 잘 모르겠지.
아이고, 초점이 안 맞았었던 것 같아요.
굳이 원하면 test me.
초점이 나갔어요, 그래도.
넌 불보듯이 뻔해.
이 초점이 좀 안 나.
만만한 걸 원했다면
저는 사진 중에 초점이 없는 것 같은데?
Hit you with that 뚜루뚜루뚜.
모르겠네. 네. 이렇게 액괴가 너무, 이건 액괴라고 할 수 없고 슬라임이에요. 그냥 일반 슬라임 같은 거. 일반 슬라임 같은데 되게 좋아요. 느낌도 이게 뭔가 클라우드 스킨, 아니, 클라우드 슬라임이 뭔가 느낌이 나가지고 엄청 좋네요.
지금 내가 걸어가는 거리 블랙핑크 four-way 사거리 동서남북 사방으로 running 네 버킷리스트 싹 다 버려. 널 당기는 것도 멀리 밀치는 것도 제 멋대로 하는 bad girl.
네, 다음으로 가보실게요. 아, 잠깐만, 이게 뭐야? 왜 안 닫혀?
조금 싫어하고 누가 뭐라 하던 with a bass drop it's another banger.
얘, 아, 맞다. 가격. 얘는 천 원입니다.
두 번 생각해.
그 다음에 이거.
흔한 남들처럼 착한 척은 못하니까 착각하지 마.
이거는 제가, 이것도 천 원이에요. 이것도, 그, 아, 맞다.
쉽게 웃어주는 건 날 위한 거야.
오늘은 영상이 길지 짧을 것 같아서 적을 수도 있어요. 네.
아직은 잘 모르겠지.
이렇게, 이, 이,
굳이 원하면 test me. 넌 불보듯이 뻔해.
뒤에 제 슬라임 냄새가 나가지고,
만만한 걸 원했다면 Hit you with that 뚜루뚜루뚜.
네. 근데 색이 되게 예뻐요. 그냥 괴물이네요.
Hit you with that 뚜루뚜루뚜.
음. 이건 제가 한 번도 안 만져봤어요.
What you gonna do when I come, come through with that, that uh, uh-huh.
아, 근데 냄새가 이상해. 아!
What you gonna do when I come, come through with that, that uh, uh.
어떡해. 이렇게 사망했어. 아, 이거 괴물인데 왜 자꾸 헷갈리지?
뜨거워, 뜨거워, 뜨거워 like fire.
이거, 아, 이거 헷갈리네요. 되게 헷갈리네요.
뜨거워, 뜨거워, 뜨거워 like fire.
네. 음. 중간 잘렸네. 근데 이거는 안 되네요, 뒤집기가. 그냥 제가 막 뒤집기를 해야겠네요. 네. 네, 한번 해볼게요.
뜨거워, 뜨거워, 뜨거워 like fire.
뜨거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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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ike fire.
네, 근데 조만간은 근데 제가 이것도 처음이에요.
Hit you with that do-do-do-do.
그, 그 제가 있잖아요. 어, 그 이걸 샀는데 샀는데 이게 찢어져 있네요. <laughs> 네. 제가 그 다른 걸그룹도 좋아해가지고 조만간 닉네임을 바꿀 거예요. 되게 한번 볼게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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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깜짝이야. 아, 네. 네, 이거는 이렇게, 이렇게 있네요. 엄마. <laughs> 와, 예쁘다, 되게. 죄송합니다. 네, 되게 예쁘네요. 네, 되게 예뻐요. 보시면 블랙핑크 좋아하시는 분들이 딱 어울리겠네요. 어머, 바통을 또 보네. 네. 여기서 제일 좋은 건 이거, 이거예요. 연출이가. 이거는 중독성이네요. 어머! 이 머리, 머리카락 들어갈 뻔했어. 아. 어. 네, 너무 예쁘네요. 그저 예쁘네요. 네, 이렇게, 이렇게 해가지고, 이렇게 고정해놔도 될 것 같네요. 어머, 안 돼! 삼각대야. 제발 좀 말 좀 들어. 아니, 흔들리지 말고. 네, 초점이 맞나요? 맞네요. 와, 되게 예뻐. 네. 다음 영상에서는, 음, 액괴 만들기 영상을 찍을게요. 네, 그럼 여기까지. 안녕! 왜 안 꺼?